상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남이 끼는 장착은 은혜 증명이 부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주여 지난 밤내 꿈에 배웠으니 그꿈 이루어주옵소서. 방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형남이 끼는 장사, 그는 에바드 표.